안녕하세요. 하늘보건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난 배양법이란 제목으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난 배양 참 어렵죠. 그리고 난 배양을 또 아주 잘 하시는 분들 보면 부럽기도 하고, 또 좋은 환경을 보면 또 더 부럽기도 하고, 그런데 일단 춘란 재배가 참 쉽지는 않아요. 많은 분들이 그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나름대로 정립해 나가셔서 자기만의 그 노하우를 가지고 계신데, 그걸 여기저기 잘 공표하지도 않으시잖아요. 또 그리고 실제로 어렵고요. 근데 이제 나름대로 이제 누구 농법이 좋아, 누구 농법이 좋아. 저는 많은 분들의 배양법을 좀 간접적으로 이렇게 보게 되거든요. 근데 이분 것도 좀 추천드리고 싶을 정도로 아주 배양을 잘하신 분 것이라서 또 이렇게 위탁품까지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일단 그 배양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볼까요? 이분 논리가 굉장히 아주 저는 인상 깊게 들었거든요. 어느 분들은 유기질 비료를 쓰면은 곰팡이가 많이 생겨서 병이 많이 온다. 틀림없는 얘기 같아요. 과비는 문제가 있다. 욕심은 금물이다. 그런 이야기 많이 들으시죠. 근데 이분은 그렇다고 안 써도 안 된다 그런 말씀이거든요. 유기질 비료를 안 쓰면 각종 미량 요소가 부족해져서 난이 성장하는데 문제가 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의 그 대체적인 저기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병 중에 세균성 병이 있고 곰팡이성 병이 있죠. 또 그게 있고, 또 영양제도 유기질 비료, 화학 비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병을 위해서는 한두 가지만 약을 써서는 안 되고 한 10가지 정도의 약을 교대로 계속 돌아가면서 이렇게 교대로 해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게 맞는 것 같고요. 특별히 또 전체적으로 난이 보니까 약한 난들이거든요. 어린 것처럼 아주 약한 난들인데 이게 과연 뿌리가 괜찮을까 하고 다 쏟아봤거든요. 처음 주시는 거기 때문에 특별히 또 조심스러웠고요. 요 8번 진주소 말고는 뿌리가 다 대체적으로 좋으네요. 그래서 아주 이제 한 가지 걱정은 덜었고요. 이분 그 배양법을 잘 봤더니 이게 한번 특별히 제가 강조드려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이 난석 이거 빠는 게 굉장히 도회지에서는 귀찮은 일이잖아요. 아파트 같은 데서는 더군다나 이렇게 깨끗하게 빨기가 정말 힘들어요. 근데 후환을 없애기 위해서는 난석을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잔가루도 하나 없게 깨끗하게 빨아야 난에 문제가 안 생겨요. 대충대충. 그 전에 어느 분 보니까 아이 물 좀 다 씻겨 내려가 하면서 그냥 대충 하시는 거 보는데 그분 난 보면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힘드시더라도 요 난석은 꼭 빨아서 쓰세요. 완전히 아우 저 정도까지 씻어야 돼 싶을 정도로 깨끗하게 빨아 쓰셔야 돼요. 참고하시고요. 난 설명드려 볼게요. 대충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이 난 인사시켜 드릴게요. 아마 이 친구들이 다 예전에 대단했던 친구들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 자체로 따지면 다 명품들인데 세태에 따라서 고전 명품으로 완전히 뒤로 밀려나고 잊혀져가고 인기 없는 애물단지가 되어버린 그런 친구들이 많으네요. 그래도 이제 각각 다 종자는 좋은 종자들이니까 그런 뜻으로 보아주시면 되겠어요. 1번은 천광인데요. 중투 기와죠. 한동안 꽤 인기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기와 쪽에 특별히 또 인기가 없으니까 한 서너 쪽 되는 거 4, 5만 원에도 안 나가죠, 이 친구. 요거 가격은 보류할게요. 그리고 이제 2번은 변산금 복륜화인데요. 등록 당시 사진은 싹 엄청나게 감동을 주지는 못해요. 근데 그 뒤에 나중에 어느 분이 화형을 개선시킨 걸 보니까 대단하더라고요. 변산금. 그래도 이게 이제 벌써 우리들 뇌리에서 사라지려고 하는, 아마 한 2020년 정도까지는 그래도 촉당 한 2, 3만 원 그런 정도로 거래됐던 것 같은데 지금은 매매 사례도 전혀 찾기가 어려워요. 요것도 가격 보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3번은 두화변인데요. 얼핏 보면 큰 특징은 없어 보이는데 잎이 빳빳하고 요런 끝이 좀 잘 오갔네요. 저쪽에요. 딱딱하고요. 두화 기대할 만한 잎변입니다. 무광이고요. 보시다시피 잘 오갔고요. 기대되는 두화변. 어떡할까요? 신화도 잘 붙었네요. 1번, 2번, 3번에서 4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4번은 황화 아월이에요. 아월 아시죠? 많이 알려진 완전 고전 명명품은 아닌데 이미 거의 고전 명명품 대열로 들어가려고 하는 아월. 좋죠. 작은 아주 하작입니다. 아주 하작이고요. 그래도 이제 세력을 받으면은 올 신화는 그런 대로 좀 괜찮게 나오고 차츰 세력 받으면 또 옛날의 위용을 찾겠죠. 4번 아월이었고요. 5번은 설청매. 설청매 아시나요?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녹태소인데요. 녹태소 치고는 그 설, 혀에 녹줄이 거의 전면적으로 쫙 깔려 있다시피 한 아주 대단한 기대품이에요. 예명 상태이고요. 그러니까 아직 등록은 안 됐어요. 아마 유전자 검사 정도 해서 유전자 등록은 해놓은 상태일 테고, 정식 춘란으로는 아직 등록이 안 된 그런 대기 상태의 설청매. 4번, 5번 합쳐서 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6번은 루비. 루비 아시죠? 루비가 뭐요? 예, 죽음소심입니다. 이 친구가 작년 연말까지만 해도 최하 촉당 한 20 정도는 가던 꽤 사랑받는 명품이었었어요. 색감도 좋고 의외로 이 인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루비가. 근데 지금 이제 올해 들어서 급격하게 난값이 아주 대폭락을 했죠. 참 그러네요. 작도 좀 비교하기 어려울 만큼 좀 작은 작이에요. 그래도 신화 잘 자라고 있고 뿌리 괜찮으니까. 요 루비, 잘 배양 잘 하시는 분들은 길러보실 만한 루비 추천드리고 싶어요. 요 루비 5만원입니다. 그리고 7번은 연등. 이 연등이 의외로 인기가 있더라고요. 일반 홍화 소심과 달리 색감이 적홍계열, 아주 색감이 진한 그 핏빛 같은 그런 색감이 좋아서 그런지 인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아직 다른 홍화 소심에 비해서는 가격도 괜찮고요. 요 서반처럼 요렇게 있는 무지도 있네요. 신화에도 묻어 나오더라고요. 작은 약하니까. 요 연등 요거는 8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8번은 진주소인데요. 두화소심 진주소. 다른 두화소심보다는 화형이 좋아서 그런지 가격도 꽤 유지되는 그런 친구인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중에서는 요게 뿌리가 가장 약한 것 같아요. 두 촉에서 한 세 가닥 정도 될까요? 여기 뿌리가 있었었는데 요 물주머니가 쭉쟁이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벗겨내서 더 나빠 보이는데, 신화 잘 달고 있고요. 확대 안 해도 보이시죠? 저 신화? 저 신화 잘 달고 있으니까 웬만한 분들 같으시면 배양하시는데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 진주소가 아주 흔한 그런 종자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이 다른 두화소심에 비해서 좀 괜찮은 편인데 뿌리 감안해서 요 진주소도 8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홍반이네요. 잎이 되게 후육질이고요. 서반?
아마 이 의뢰인께서는 꽤 기대하고 키우시는, 그러니까 홍화반, 홍반인가 아마 그런 뜻으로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홍반이라고 혹시나 해서 혹시 등록품 아닌가 하고 등록해 봤더니 홍반이라는 등록품은 없고요. 빳빳하고 요 권엽성 있는 거 봤을 때 화형은 좋을 것 같고, 홍반이라 꼭 홍화를 핀다는 보장은 아니라도 꽤 기대가 된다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정확할 거예요. 요 홍반, 좋은 홍화가 기대되는 홍반, 요것도 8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10번은 환엽이라고 기르시더라고요. 환엽. 아마 요게 제일 오늘 주신 것 중에서는 제일 아끼시는 걸 거고요. 환엽이라는데 제가 보기에는 나사지가 있어요. 나사지 확실하죠? 이건 진짜 정통 단엽인데요. 근데 이제 그 구촉이 나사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전진 쪽에는 좀 잘 안 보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나사지 확실하게 보이시죠? 보이시죠? 골나사처럼도 있고 잔나사처럼도 있고. 요 단엽은 15만원 가겠습니다. 이분께는 제가 첫 번째로 받는 위탁품이에요. 그래서 좀 조심스러웠었고, 이분께 좀 확실한 제 면모를 보여드려야 되는 그런 의무감도 좀 느끼고 좀 약간 두렵기도 하고 그래요. 이분 난 좋은 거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구화 쪽으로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서 앞으로 이분 난 좋은 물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첫 번째 가격 정하기가 정말 괴로웠어요. 이분이 이렇게 보잘것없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도 꽤 아끼시면서 기르시는 난들이고, 이것뿐이 아니고 모든 난을 다 아끼면서 잘 기르시고, 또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배양에는 정말 제가 보기에 일가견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분이에요. 어느 한편으로 치우치지 않고 그것이 제일 좋다. 그런 나름대로 정립해 놓으신, 그래 보시면 또 이 난 자체가 다 튼튼하고 그렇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